랍비가 우는 이유. 사람들로부터 많은 존경을 받는 훌륭한 랍비가 있었다. 그는 언행이 고결하고 친절하고 자애심이 두터웠다. 또한 주의력이 세심하고 하나님을 공경하였으며 개미 한 마리도 밟지 않도록 조심해서 걸었고 하나님의 창조작품을 깨뜨리지 않도록 신중하게 생활하는 사람이었다. 그런 그를 제자들도 대단히 존경하였다. 그런데 나이가 들자 그의 건강이 갑자기 쇠약해졌다. 그도 자기의 죽음이 가까워졌음을 느꼈다. 임종이 가까워지자 제자들이 그의 주변에 둘러앉았다. 그가 갑자기 눈물을 흘리자 제자들은 깜짝 놀라 물었다. 선생님, 왜 그러십니까? 선생님께서는 단 하루도 공부하지 않은 날이 없었고 저희들을 가르치지 않은 날이 없었으며 자비를 베푸시지 않은 날이 하루도 없었습니다. 선생님은 이 나라에서 가장 존경받는 훌륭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을 가장 깊이 존경하는 공경하는 분도 바로 선생님이십니다. 더구나 선생님은 정치와 같은 더러운 세계에는 단 한 번도 발을 들여놓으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 선생님께서 눈물을 흘리실 이유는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자 랍비가 말하였다. 그래서 울고 있는 것이다. 나는 마지막 순간 내 자신에게 너는 공부를 했는가? 너는 하나님께 기도했는가? 자선을 베풀었는가? 행실을 바르게 했는가? 라고 묻는다면 그렇다 라고 대답할 수 있다. 그러나 너는 평범한 시민들과 어울리며 함께 생활해 본 적이 있는가? 라고 묻는다면 아니요 라고 대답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울고 있는 것이다.